속보입니다. 인천 송도국제도시 아파트 단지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이십일 일 인천 연수경찰서와 소방당국에 따르면 전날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쯤 인천 송도국제도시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시아버지가 남편을 쐈다는 내용의 신고가 접수가 됐습니다. 총에 맞은 삼십 대 남성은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끝내 숨졌습니다. 경찰은 사제 총기를 발사한 뒤 달아난 육십 대 남성을 추적해 신고 접수 세 시간 만인 이날 오전 열두 시 이십 분쯤 서울에서 검거했습니다. 피의자와 피해자는 가족관계로 파악됐습니다. 범행 당일은 피의자 A씨의 생일로 현장에는 아들 B씨 부부, 손주 이 명, 지인 한 명 등 모두 여섯 명이 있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A씨가 사용한 사제 총기는 파이프 형태로 쇠구슬 여러 개가 들어있었던 것으로 조사됐으며 두 발을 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산탄은 내부에 여러 개의 조그만 탄환을 가지고 있어 발사 시 한꺼번에 발사되는 방식의 총알입니다. 신고는 A씨의 며느리가 시아버지가 남편을 쐈다는 내용으로 접수가 됐습니다. 경찰은 특공대를 투입, 자차를 타고 달아난 육십 대 남성을 추적했다. 이후 약 세 시간 뒤 서울 서초구 노상에서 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됐다. 또 경찰은 A씨의 서울 주거지에서 다량의 인화물질이 발견돼 이를 수거했습니다. 경찰은 조사 과정에서 A씨로부터 서울 도봉구 쌍문동 소재 자택에 폭발물을 설치했다는 진술을 확보했다. 수색 결과 A씨의 자택에서 시너, 타이머 등 사제 폭발물을 발견했으며 출동한 경찰 특공대가 이를 제거했습니다. 경찰은 정확한 사건 발생 등 조사할 계획이며 오후 네 시에 관련 브리핑을 진행할 방침입니다. 지금까지 날씨, 사건, 사고 정보공유 채널이었습니다. 더욱 많은 뉴스를 보고 싶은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번 사건으로 사망하신 삼십 대 남성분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